네, 안녕하세요. 데이에입니다. 오늘은 딜러의 AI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알아보고, 우리가 딜러 AI를 잘 활용하려면, 특히 이제 World-boss 같은 경우, 그래서 이번에 World boss가 끝났는데 이제 보면은 프레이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프레이가 슬라를 썼으면 좋겠는데 얘가 노멀 쓰고 슬라 쓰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특히 이제 World boss한테 방어력 깎기 디버프가 들어가 있는데 슬라를 안 날리는 경우. 그래서 얘가 왜 이러는지 그걸 좀 분석을 해보고, World boss에서 저희가 딜러 쓸 때 이 노멀을 쓰는 뻘짓을 안 하고 슬라이드만 잘 올릴 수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심화 편이죠, 어떻게 보면은 대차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 노멀 스킬에 자기한테 버프를 걸어주는 스킬이 있는 애들, 프레이가 되게 대표적인데, 얘는 이 노멀에 크리티컬 확률하고 크증된 버프가 있기 때문에 얘 AI가 이제 스킬 게이지가 찼을 때 이 노멀 버프가 자기한테 걸려있지 않으면 노멀을 쓰고, 요게 걸려있으면은 슬라이드를 써요. 그렇기 때문에 월보 때 이제 돌아갈 때도, 월보를 돌릴 때도 이 판테온이 되게 자주 돌잖아요. 그래서 판테온이 놀아가지고 이 크증 확률하고 크증 댐이 안 걸려있으면, 프레이한테 안 걸려있으면은 이게 이제 버프가 없으니까 노멀 버프를 쓰고 이제 다시 이제 스킬 게이지를 채워가지고 슬라이드를 쓰는 이런 조금 뻘짓을 하는 경우가 되게 자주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판테온, 예, 해결 방법은 판테온이 슬라를 자주 써주는 그게 이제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인데, 문제는 얘도 노멀충이에요. 얘도 이 버퍼 애들이, 보조형 애들이 이 슬라이드 스킬에 데미지가 없는 애들이 좀 노멀을 자주 써요. 그래가지고 다른 애들은 안 그러거든요. 뭐 상하나 이런 애들은 좀 덜한데, 특히 상하는 노멀을 좀 자주 썼으면 좋겠는데 슬라이드를 많이 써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 그래서 이런 애들이, 근데 이제 얘는 슬라이드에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노멀을 되게 자주 씁니다. 그래서 프레이는 좀 방법이 없어요. 네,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다른 애들은 좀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언제 다른 속성 월보가 나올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카스미하고요, 수속성 딜러 카스미하고 광속성 딜러 웨딩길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레이처럼 노멀만 쓰지 않게 슬라이드만 주구장창 올릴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스미 같은 경우를 보면은 노멀 스킬에 자기 버프가 있어요. 자기의 15초 동안 89% 확률로 피해 반사 무시. 그래서 얘도 프레이처럼 이 스킬 게이지가 찼을 때 노멀, 자기한테 이 피해 반사 무시 버프가 없으면은 노멀 스킬을 쓰고 다시 이제 스킬 게이지가 찼을 때 이게 있으면은 슬라이드를 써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스킬 게이지가 찼을 때 이 피해 반사 무시 버프가 자기한테 걸려 있기만 하면은 슬라이드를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슬라이드를 쓰게 하기 위해서 얘 스스로 피해 반사 무시를 걸어주는 게 아니라 다른 보조형 애들 중에서 피해 반사 무시를 걸어주는 애들이 있으면 걔네들을 덱에 넣어가지고 얘가 노멀 쓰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이 그 버프를 얘한테 걸어줌으로써 얘가 카스미가 슬라이드만 쓰게 해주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 피해 반사 무시를 다른 버프로 걸어주는 애가 누가 있는지 찾아보면은 유일하게 얘밖에 없습니다. 마리로즈. 얘가 콜라보 차일드인 게 좀 문제인데 어쨌든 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로선. 그래서 얘 슬라이드 스킬을 보면은 피해 반사 무시를 공격형 아군 3명에게 걸어줍니다. 그래서 딱 타겟팅도 괜찮고, 그래서 굳이 이제 이 카스미뿐만 아니라 이 피해 반사 무시 거는 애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뭐 화속성에 있는 화토리, 얘도 이제 피해 반사 무시를 걸고, 또 광속성에 있는 나탈리스. 그래서 은근히 조금 있어요. 숫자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쓸 때 마리로즈를 덱에 포함시키면은 마리로즈가 이 피해 반사 무시를 버프를 딜러한테 걸어주니까 딜러는 자기한테 스킬 게이지가 찼을 때 그 마리로즈가 걸어준 피해 반사 무시를 보고 피해 반사 무시가 있구나 해서 노멀을 안 쓰고 슬라이드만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잘 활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실제 돌아가는 모습을 좀 볼게요. 이거 제가 찍어놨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네, 이 마리로즈 보세요. 요건 카스미, 이건 마리로즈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마리로즈가 지금은 아직 슬라를 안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니네요. 슬라를 쓰네요. 썼나 보네요. 처음부터 볼게요. 처음부터. 처음에 네, 자기 피해 반사 무시가 없기 때문에 노멀을 씁니다. 지금은 이제 피해 반사 무시 걸었으니까 슬라를 써요. 네, 그리고 이 마리로즈가 슬라를 썼어요. 이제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슬라이드만 계속 주구장창 올려요. 쭉 넘어가 봅시다. 스킬 게이지가 차기 시작하고 이번에 슬라 쓰고 이번에도 슬라를 쓸 겁니다. 계속 슬라만 써요. 이제 계속 슬라 쓰고 요번에도 계속 슬라를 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딜 로스가 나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 경우는 대개 마리로즈가 없는 경우 대신 에오르페를 넣었어요. 요 경우는 봅시다.
마리로즈 자리를 빼고 에어로펠 넣었죠. 그래서 이 경우는 피해 반사 무시 걸어준 애가 없으니까 노멀 치고 슬라 두 번 치고 이렇게 갑니다. 노멀 한번 쳤죠 방금. 그리고 이제 슬라 쓰고, 근데 요번에는 피해 반사 무시가 없어졌으니 아직 살아있어요. 슬라 쓰고 다음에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노멀을 한번 써요. 피해 반사 무시가 없으니까 자기 버프를 이제 걸어주고, 걸어줬으니까 이제 슬라 쓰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노멀 한 번, 슬라 두 번, 요 비율로 써요. 그쵸? 노멀 되게 자주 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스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해당되긴 하는데, 노멀에 자기 버프가 있는 경우 이 버프를 다른 보조형이 걸어줄 수 있으면은 노멀을 얘가 이제 딜러가 노멀을 쓰는 경우는 방지해줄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웨딩 힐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웨딩 힐드 같은 경우는 얘도 이제 문제가 노멀이 원거리 공격이 있어요. 저게 대신 맞기 피해 반사 무시. 그래서 이거들을 이제 피해 반사 무시가 있으니까 마리로즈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가지고 해봤는데 다른 버프로 취급이 됩니다. 별개의 버프로. 그래서 마리로즈로 피해 반사 무시를 걸어봤는데 그냥 노멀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우는 원거리 공격을 걸어주는 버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누가 있냐 봤더니 지금 현재로서는 얘밖에 없습니다. 카구라의 월프, 보통 이제 통칭 광울프라고 하죠. 그래서 얘 이제 슬라이드 스킬 보면은 PB 2중에 공격형 아군 2명에게 18초 동안 70% 확률로 원거리 공격, 요거를 걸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광울프가 있으시면은 웨딩 힐드랑 이제 같이 보내서 뭐 이제 광속성 딜러 중에 이런 애들 되게 많거든요. 건슬링거 힐드도 이 노멀에 원거리 공격 있고, 그래서 얘랑 이제 같이 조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네들 힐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카스미 마찬가지지만 퍼뎀 딜러라서 얘네가 슬라이드를 날리느냐 안 날리느냐에 따라서 이 딜 차이가 엄청나요, 진짜. 그래서 얘네들을 이 노멀을 안 치게 보조형 하나 더 써가지고 할 수가 있으면 그것만 하더라도 딜량 상승이 엄청나게 증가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얘네들이 이제 속성에 맞는 월버가 나올 때 한번 써보긴 해야 될 텐데, 일단 카스미하고 웨딩 힐드 근데 이제 이렇게 돼요.
뭐 화답이 같은 경우는 이제 별 문제가 없고요. 얘는 되게 착해요. 노멀에 그냥 아무 버프도 없고 쓸데없는 버프 없고 이래가지고 화답이는 문제가 없고, 이제 프레이는 이제 이러면 이제 이 생각이 드실 거예요. 프레이는 그러면은 이 멜포메네가 얘도 이제 노멀충이긴 하는데 이 노멀을 썼을 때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한테 크리티컬 공격 확률을 올려줘요. 이제 그러면은 멜포가 노멀을 쓰는 경우에 확률이 걸리게 되면은 요게 있으니까 프레이가 슬라를 쓰지 않을까 해서 해봤는데, 실험해봤는데 두 개가 다 걸려있지 않으면은 노멀을 씁니다. <laughs> 답답해 죽겠어요 진짜 프레이는. 그래서 프레이는 답이 없어요. 네, 진짜 답이 없어요. 이 판테온 멜포가 슬라를 쓰기를 기도를 해야 됩니다. 둘 다 같이 쓰거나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참 이게 답답합니다 진짜. 자기 버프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두 개가 다 걸려있지 않으면은 그냥 노멀 써요. 답답해요. 아, 그래서 이미 지나간 이제 속성 얘기긴 한데 암속성 때는 가장 좋은 게 그냥 딜 1순위를 LJ로 놓고 이 크리버프를 멜포로 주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네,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목속성 이제 퍼뎀 딜러인 세이렌 같은 경우인데, 세이렌 같은 경우도 노멀에 흡혈 버프가 있어요. 흡혈 버프가 이제 얘는 그 앞선 애들이랑 조금 경우가 다른데, 앞에 있던 애들은 그 지속 시간이 초 단위였단 말이에요. 초 단위. 그렇기 때문에 한번 노멀을 써도, 노멀을 쓰고 슬라 한번 쓰고 오면은, 한 두 번 정도 쓰고 오면은 버프가 없어져 있는데, 얘는 턴 단위라 가지고 이 노멀 버프가 엄청 지속이 오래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 흡혈 버프가 있다고 하더라도 딜 로스가 그렇게 없어요. 노멀 그렇게 자주 안 씁니다. 근데 흡혈 버프를 걸어주는 애, 이 뉴비모나하고 에오로페 있죠? 삼성에는 에리스까지 포함. <clears throat> 얘네들의 흡혈 버프는 초단위에요. 일단 뉴비는 12초고 에오로페가 11초, 그 에리스가 12초인데, 문제는 얘네가 슬라만 올린 애들이 아닙니다. 슬라 노멀 진짜 왔다 갔다 자주 해요. 에오로페는 좀 낫거든요. 에오로페는 조금 슬라 많이 쓰는 편인데 얘는 좀 괜찮은데, 뉴비모나하고 에리스가 이 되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얘네들하고 세이렌을 같이 쓰면 안 돼요, 월보 때. 그래서 보통 이제 월보 때 뭐 요새는 암답이 많이 쓰긴 하는데, 또 암답이 없으신 분들은 이 뉴비모나 쓴단 말이에요. 뉴비모나를 쓰면 문제가 되는 게 이 흡혈 버프가 뉴비모나의 흡혈 버프가 세이렌의 흡혈 버프를 지워버려요. 그래서 안 지웠으면은 이 노멀 버프가 2턴 동안 오래 가기 때문에 오래 지속돼가지고 노멀을 가끔씩 쓰는 그런 형태로 지속이 되는데, 얘가 슬라이드를 써가지고 세이렌의 노멀 흡혈을 지우고, 그리고 금방 없어진단 말이에요. 12초니까. 또 다시 이제 흡혈 써주면 괜찮은데 노멀을 써요. 얘가 슬라 노멀 왔다 갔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뉴비모나하고 세이렌하고는 상성이 최악이에요. 그래서 이 목속성 월보를 뜨시, 아니 수속성 월보를 뜨실 때는 세이렌 쓸 때 뉴비모나를 쓰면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암다비를 쓰거나 차라리 루나를 쓰거나, 하여튼 뉴비모나는 쓰면 안 됩니다. 얘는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카스미를 월보에서 딜러를 쓰실 때는 마리로즈 이렇게 같이 써주면 좋고요. 또 이제 콜라보 같이 나온 애들끼리 쌍쌍으로 노네요. 이 와중에 호노카는 <laughs> 아무데나 안 쓰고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제 같이 써주시면 좋고, 목속성 딜러 세이렌을 쓰실 때는 뉴비모나를 쓰면 절대로 안되고 암답이나 아니면은 루나 이렇게 써주시면 좋겠고요. 이제 그리고 광속성 딜러인 웨딩힐드를 쓰실 때는 영정이라 슬픈데 이 광속성 월프 얘를 이제 같이 써주면 좋고요. 그리고 프레이는 답이 없으니까 <laughs> 그냥 공순위 2순위로 두세요. 2순위로 두세요. 그리고 크리버퍼를 멜포메네로 씁시다. <laughs> 방법이 없어요 얘는. 프레이는 <laughs> 답답해요. 어쨌든 약간 조금 심화편인데 이런 노멀의 자기 버프가 있는 애들의 AI를 조금 저희가 역이용해가지고 슬라이드만 잘 올릴 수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사실 지금 당장 필요한 얘기는 아니죠, 이거는. 근데 제가 이거를 알아낸 지가 좀 최근이라 가지고 잊어버릴까봐 지금 찍었고요. 영상을 올리는 거고, 나중에 다시 한번 재업로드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월보 나오면 그때 한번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